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물어보는 말 의문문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뭐뭐 하니라는 뜻의 동사, 일반 동사 go, like, have가 있죠. 자, 이거를 질문으로 만들어줍니다. 너는 학교에 가다는 you go to school인데요. 이거를 너는 학교에 가니로 바꿔주면 do you go to school이 되겠죠. 자, 그리고 you like me 그냥 얘기를 하면 너는 나를 좋아한다인데 너는 나를 좋아하니는 어떻게 합니까? Do you like me 이렇게 바꿔 쓸 수 있죠. 자, 그리고 너가 그것을 가진다. You have it 그냥 평서문인데요. 이거를 물어보는 말 바꿔주는 건 do you have it 이렇게 물어보면 됩니다. 이렇게 앞에 do가 붙으면은요, 물어보는 말로 바꿔주는 거죠. 자, 그러면 일반 동사 현재 의문문 뭐뭐 한가요? 자, 일반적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일이거나 혹은 진리에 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부정으로 물어볼 때는 뭐뭐 하지 않나요로 물어보죠. 자, 그러면 앞서서 우리 풀기를 한번 해봅시다. 너는 가지다 you have. 자, 이거에 대해서 너는 가지니? 라고 하면 do you have로 바꿔 쓸 수 있고 여기서 너는 가지지 않니? 이렇게 부정 의문문으로 물어볼 때는 don't you have? 이렇게 하면 됩니다. 자, 그녀는 가지다 she has. 이거를 물어볼 때는요. Does she have? 자, 조심해야 되는 게 있습니다. 여기서 does에서 s가 빠져나왔기 때문에 뒤에는 동사 원형을 씁니다. 또 s를 쓰지 않아요. 그렇게 중복적인 표현은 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그녀가 가지지 않니? 라고 할 때는 doesn't she have 라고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연습을 한번 계속 해볼까요? 자, they have를요. 물어보는 말로 바꾸려면 앞에 do를 붙이면 되겠죠? Do they have? 자, 그리고 이거를 부정문으로 물어볼게요. 그러면 do의 부정문이니까 don't they have입니다. He has는요. 역시나 he 삼 인칭 단수 does. 자, does에 s를 뺏겼어요. 그래서 뒤에는 does he have 동사 원형. 그리고 이거를 부정으로 물어볼 때는 doesn't he have로 해주면 되겠죠. Alright, good. 자, 그러면은요, 우리 영어 문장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너는 차를 운전하니? 일단은 너는 차를 운전하다라는 평서문을 한번 생각해 보고요. You drive a car인데 요거를 어떻게 합니까? 너는 차를 운전을 하니? 앞에 어, 뭐뭐 하니 해서 do you라고 하면 되겠죠. 자, 그녀는 학교에 가니? She goes to school을 바꿔봅시다. Does she, 자, 앞에 s가 뺏겼으니까 does she go to school 하면 되겠죠. 그녀는 그것을 좋아하니? 역시나 she likes it인데요. 앞에 s를 뺏깁니다. Does she? 그러면 동사 원형이 나오겠죠. Does she like it?
그들은 음식을 먹는다는 they eat food인데요. 이거를 아, 이제 물어보니까 do they eat food라고 하면 되겠죠. 자, 너는 음악을 듣니? 너는 음악을 듣다는 you listen to music이고 이거를 물어볼 때는 do you listen to music 하면 됩니다. Great. 자, 그들은 티비를 보니, 그들은 티비를 보다 they watch 티비인데요. 이거를 물어봅시다. 그렇죠. Do they watch? Do they watch 티비? Right? 그는 그의 친구를 만난다는 he meets his friend인데, 자, meets에서 s가 앞으로 빠져나옵니다. Does, 그 다음에 주어 he, 그 다음에 동사 원형 does he have? 아, sorry, does he meet his friends? 그죠? 너는 공부를 열심히 하니? Do you study hard? 그녀는 네 방을 청소하니? 자, 그녀는 네 방을 청소하다. She cleans your room인데 바꿔봅시다. Does가 되겠죠? Does she? 그 다음에 동사 원형 clean your room 하면 됩니다. 그들은 음악을 사랑한다는 they love music인데, 자, 이거를 물어봅시다. Do they love music? Great. 자, 이제는 부정 의문문입니다. Do를 don't, does를 doesn't 이렇게 하면 되겠죠. 너는 차를 운전하지 않니? Don't you drive a car? 그녀는 학교에 가지 않니? 위에 거를 참고하면 됩니다. 자, 원래는요, 이 위에 거가 does가 나왔어요. 그쵸? 자, 근데 이거를 그냥 부정을 해주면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주면 될까요? Doesn't she go, go to school? Great. 자, 그녀는 그것을 좋아하지 않습니까? 위에 있는 doesn't she like it? 그들은 음식을 먹지 않습니까? Don't they eat food? 너는 음악을 듣지 않니? Don't you listen to music? 그들은 티비를 보지 않니? 역시나 여러분은 위에 거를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들은 티비를 보지 않니? Don't they watch 티비? 그는, 아, 그는이니까 doesn't겠다, 그쵸? 그의 친구. 그는 일단 주어, doesn't he. 그 다음에 만나다, meet, 동사 원형입니다. 조심하세요. Doesn't he meet? 그 다음에 그의 친구, his friends. Excellent. 너는 공부를 열심히 하니? 공부를 열심히 어, 하지 않닙니다. 하지 않니? 자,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Don't you study hard? Excellent. 자, 그녀는 네 방을 청소하지 않니? 자, 그녀는 이 주어입니다. 여러분 헷갈리지 마세요. 뭐 너 네 방이라는 것 때문에 갑자기 you라고 헷갈리시지 말고 어쨌든 은는 이가가 붙는 주어는요, 요겁니다. 그쵸? 그녀는입니다. 그래서 doesn't 그 다음에 주어 she, 청소하다 clean up, 네 방 your room 되겠죠? 자, 그들은 음악을 사랑하나요? 음악을 사랑하지 않나요입니다. I'm sorry, 여러분. 음악을 사랑하지 사랑하지 않나요? Don't they love music? Good job. 음, 지금 제가 의문사 이 question mark를 여기만 붙였는데요. 사실은 이렇게 전부 다 전부 다 question mark가 와야 됩니다. 음, 전부 다 와야 됩니다. 자, 그럼 다른 예문 한번 봅시다. 자, 우리 단어 한번 다시 remind 해볼까요? 운전하다 뭐였죠? Drive, 가다, go, 좋아하다, like, 먹다, eat, 음식, food, 듣다, listen, 음악, music, 보다, 뭐뭐해 보이다, look, 만나다, meet, 친구들, friends, 공부하다, study, 청소하다, clean, 일하다, 작동하다, work, 보다, 보이다, love, 어, 위에 똑같은 게 있다, 그쵸? 아름다운, 이걸 하나 그냥 지워버릴게요. 아름다운 하면 beautiful, 예쁜, pretty, 오래된, 낡은, old, 화난, 미친, mad, 그냥 하나 우리 angry 해볼까요? 원하다, want, 돈을 벌다 뭡니까? make money가 되겠죠? 돈을 만드는 게 아니고 돈을 번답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는 의문 만들어 봅시다. 너희는 즐긴다, 영화를. 너희는 영화를 즐깁니까? 일단 의문문을 만드는 do가 먼저 나오고요. Do you? 그 다음에 즐기다. Enjoy movies. 자, 우리 아빠는, 어, 여기서 우리 아빠는 뭐랑 똑같습니까? 우리 아빠는 바로 he다, 그쵸? He. 그러니까 여기 삼 인칭 와야 된다, 그쵸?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음, does my father, 그 다음에 가다, go, go fishing. 어, 앞에 s가 있으니까 goes 안 해도 됩니다. 그 다음에 뭐뭐 하지 않습니까? 자, do you라고 하려고 했는데, 어, 뭐뭐 하지 않습니까? 부정문입니다. Don't you, don't you입니다. Don't you like swimming? 자, 그녀는 뭐뭐 합니까? Does, 아, I'm sorry. Does, does she, does she. 어, 요거는요, 여러분, does라는 걸 일일이 문법적으로 생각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그냥 does she 이렇게 연음으로 여러분이 그냥 외워주세요. Does she 이렇게. 자, 가지다 have입니다. 여기도 앞에 지금 s를 베꼈기 때문에 여기는 동사 원형이 당연히 오겠죠. 자, 그리고 뭐뭐 하지 않습니까? 부정 질문인데 뒤에 주어가 they니까 don't they 일하다, work hard. 그렇죠? 자, 그 다음에 it라는 삼 인칭 단수 주어가 나오니까요. 여기서는 does가 나오면 되겠다, 그쵸? Does it. 그 다음에 작동하다도 work였죠. Does it work well? 자, 그녀는 뭐합니까? 역시나 앞에서 우리 외웠습니다. Does she, does she 아름답게 보이다. Look beautiful. 뭐뭐 하지 않습니까? 자, 그냥 does he 하려고 했는데 부정입니다. 그래서 doesn't he. 뭐 어쨌든 부정이든 긍정이든 앞에 s가 있기 때문에 뒤에는 동사 원형이겠죠? 그래서 comes가 아니고 그냥 come이다, 그쵸? Doesn't he come home early? 끝. 자, 이제 우리 어, 세 단어 한번 채워봅시다. 여러분, are you ready? 자, 그들은 일하나요? 자, they work인데요. 앞에 물어보는 말로 바꾸려면 do they work hard, right? 너는 사랑하니? 너는 사랑하다. You love인데요. 역시나 do you love music? 너는 일하니? You work. 근데 물어보니까 do you work today? 그는 뭐입니까? 자, you look인데요. 어, 어, 그는이다, 그쵸? 그래서 does he look이다, 그쵸? 자, 그 다음에 그녀는 보입니까? 이것도 do she가 아니고 does she, does she, 뭐라 그랬죠? Does she? 이것도 위랑 똑같습니다. 뭐뭐하게 보입니까? Does she look mad today? 자, 너는 가집니까? 일단 you have인데 물어보니까 do you have입니다. 그쵸? 자, 그리고 그녀는 운전합니까? She, she drives니까 앞에 s가 빠져나오고 does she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가 나온다. 그쵸? Does she drive를 해주면 됩니다. 그쵸? 자, 그러면 우리 문장을 한번 만들어 봅시다. Make a question and answer. 그녀는 사과를 좋아합니까? 어떻게 할까요? 일단 like 나와야 되고 apples, she 이러고 나와야 되겠죠. 자, she니까 does she. 그렇죠. 외우면 유용합니다. Does she 좋아합니까? Like 그 다음에 사천만의 단어 apples. 이게 좀 오천만이다, 그렇죠? 그러면 대답은 yes면 yes, she does. 그는 빨리 달립니까? Does he? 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는이니까. 자, 달리다 run. 빨리 뭐가 있습니까? 그렇죠? Does he run fast? 아니래. 그럼 어떻게 합니까? No, he doesn't. 자, 여러분 이때 어, 조심하셔야 될 게 나중에 부정 의문문으로 물어보면 헷갈리고 그래요. 그래서 일단 뭐 기다면 그냥 어, 걔 그래, she does, 이 does가 결국에는 like를 받아주는 말이거든요. 그래서 기면 그냥 yes고요. 아니면은 no인 거예요. 요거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자, 그들은 일합니까? 자, do they work? 예, 그렇습니다. Yes, yes, they do.
너는 돈을 벌지 아니, 아, 이제는 부정 의문문이다. 그쵸? 정신 똑바로 차립시다. 자, do you가 아니고 이번엔 아니니까 don't you, don't you, don't you make money? 자, 그래서 돈을 벌어요. 뭐 이따 기다면 무조건 yes라고 했습니다. Yes, he does. 어. 영어에서는요, 우리말처럼 뭐 이렇게 아니다, 그래, 뭐 이게 아니고요. 얘들은 그냥 늘 같이 댕겨요. 음, yes와 does는 늘 같이 댕기고 또 no가 있으면은 또 moment, don't, doesn't가 같이 댕깁니다. 자, 그 다음 그는 젊어 보이지 않니? 어머, 얘도 부정 질문이다. 그쵸? Doesn't. 그 다음에 주어가 he, 그 다음에 동사 원형이 doesn't he look? 젊다 뭐가 있습니까? young이 있죠. 그쵸? Doesn't he look young? 아니래. 어, 기다 아니다 아니래요. 그러면 무조건 no야. No, he doesn't. 그쵸? 자, 당신의 일은 당신을 행복하게 만듭니까? 자, 여기서 주어를 잘 발라내야 돼요. 이거 되게 영어스러운 문장인데, 그쵸? 주어를 한번 발라내 봅시다. 일단은 은는 이가가 붙으면 주어인 거예요. 그쵸? 그래서 당신이 주어가 아니고 당신의 일이 주어입니다. 어, 당신의 일이면 your work인데요. Your work는 마치 it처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 팁을 하나 드리자면 your work, 당신의 일이라고 하는 건 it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어, 결국에는 얘는 삼 인칭 그냥 단수처럼 it으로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it이 오려면 does it이니까 does를 하고 나서 당신의 일은이라는 주어 does your work까지 써주고 그 다음에 이제는 동사 자리야. 근데 여기서 동사가 지금 뭐가 있죠? 동사가 만들다가 있죠? 그래서 does your work 하고 난 다음에 만들다 make. 자, 여기도 동사 원형입니다. 어, 앞에 주어 때문에 여러분이 잠깐 어, you가 있는데 왜 그러지라고 헷갈릴 텐데 여기 흔들리지 마시고 앞에 s가 있으면 아, 뺏겼네. 얘한테 뺏긴 거라, 그쵸? 그래서 does your work make, 그 다음에 뭐를 목적어 you를 어떻게 happy 하게 does your work make you happy? 그러면 자, 어쨌든 기면은 yes 하고 나서 자, 그 다음에 네 일은 너를 행복하게 하니 하면 내가 대답을 할 때는 어떻게 하겠어? 그럼 내 일은 이라고 대답을 해야 되겠죠? 근데 그게 좀 기니까 그냥 yes it does 아니면 no it doesn't를 해주면 되겠죠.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는 여러분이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당신은 꿈이 있습니까? 자, 꿈이 있습니까? 어허, 이거 어떻게 할까요? 자, 영어식으로는요, 뭐뭐가 있다. 자, is there? 써줄까? 생각을 했는데 어, 주어가 있어. 당신은 이라는 엄밀한 주어가 있단 말이지. 그러면 이때는 아, you를 써야 되겠네. 자, 그러면 is there는 안 될 것 같아. 그러면 아, 네가 가지다라고 해보면 되겠죠. Do you have라고 하면 네가 꿈을 가지니가 네가 꿈이 있니 그 말이잖아요. 그쵸? 자, do you have a dream? 너 꿈이 있니? 그러면 내가 있으면 yes, I do. 어, 나 있어. 아니면 no, I don't 라고 해주면 되겠죠. 그렇죠? 음. 여러분 이제까지 따라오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어, 앞으로도 이렇게 저와 함께 기초 영어를 다져나갑시다. 감사합니다. 안녕.